저희가 이제 모시게 될 셀럽분들 중에는 비기독교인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이 하나님과 인연, 추억을 만들어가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교회에 오니까 은혜를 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laughs> 영화를 위해서 음악을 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음악이 이제 영화를 위해서 만들어진 음악이구나. 흔한 기회는 아니니까 좋은 기회 같아요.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루머와 악플 속에서 정신을 놓을 정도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그런 식의 비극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여러분과 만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못했는데, 이거는 주님 외에는 설명이 안 된다. 하나님이 개입하신 고난은 후유증이 별로 없어요. 외면적으로. 저를 보세요. 풍파에 비해선 정말 지나치게 동안 아닙니까?